안녕하세요, 장희입니다. 저는 경남 김해에 나와 있는데요. 요즘 치솟는 몸값에 귀하디귀한 겨울철 제철 과일 딸기를 만나러 왔습니다. 깊어져만 가는 이 겨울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달콤한 딸기 아니겠습니까? 오늘 이 딸기, 이 농가 현황이 어떤지 제가 직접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 만나러 가시죠. 딸기야! 딸기야!
최근 평년 대비 70%나 가격이 치솟아 금값으로 불리고 있는 딸기. 매년 이맘때면 겨울을 달콤함으로 물들이는 김해 딸기를 만나 그 이유를 찾아보려 합니다. 지금 바로 출발해 보시죠. 대표적인 딸기 생산지 중 하나인 경남 김해 한 농가를 찾았습니다.
딸기를 만나러 온 저 창희. 아, 벌써 농장에 도착했습니다. 농장에 들어오는 순간 딸기 딸기잼 만들기 이런 문구가 있는 거 보니까 오늘 야 벌써 상큼하고 새콤달콤한 딸기가 지금 제 눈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. 들어가고 싶지만 그냥 들어가면 잡혀가겠죠. 그래서 사장님 계십니까? 안녕하세요. 야, 사장님, 그 귀하디귀한 딸기 만나러 왔는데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아이고, 잘 오셨습니다.
혹시 그 딸기를 좀 보여줄 수는 있습니까?
아유, 딸기 농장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, 그러면?
이쪽인가요?
<laughs> 예, 이쪽 있습니다. 예, 예.
<laughs> 야, 아니 그 뭔가 하우스 안에 막 빛이 나는 것 같아요. 벌써 딸기가 지금 막 숨어 있는 것 같은 느낌. 아,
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딸기. 보기만 해도 탐스러운 비주얼을 자랑합니다. 딸기는 뭐니 뭐니 해도 1월, 2월에 나는 녀석이 최고죠.
자, 드디어 딸기밭에 들어왔는데 이 딸기 재배는 사시사철 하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근데 유독 이 겨울 딸기 맛있는 이유가 있을까요?
아무래도 겨울이 날도 춥고 천천히 과가 천천히 익으니까 크고 당도도 높고 이렇습니다.
아, 날씨가 추우니까 몸을 이렇게 쑥 단단하게 만드는군요.
예. <laughs> 네, 맞습니다.
예.
천천히. 예.
아, 근데 뭐 겨울에 맛있는 건 이제 알겠고요.
<laughs>
근데 지금 딸기 값이 어우 막 금값이다고 이렇게 들었거든요. 뭐 왜 갑자기 왜 그런 겁니까?
올해 이제 이상기후가 심해서 작년보다 작황이 전국적으로 많이 안 좋습니다, 지금.
예.
예, 그러다 보니까 생산량이 작년보다 많이 줄었어요, 지금 올해.
거기다가 또 일손도,
일손도 부족하다 보니 이제 대량으로 생산하던 농가들에서 축소를 많이 했습니다, 올해 또. 예. <laughs>
그래서 일손하니까 지금 제가 일을 하러 온 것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금값이라고 하니까 이 딸기 맛 한번 볼 수는 있습니까?
예.
아니면 딸기를 한번 보고 싶기는 한데.
아, 예. <laughs> 하나 오늘 드시고 좀 일 좀 할까요? <laughs>
<laughs> 야, 이게 <laughs> 금딸기구나.
예. 아,
와, 빨간 게 정말 탐스럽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먹고 일을 해라 이런 말씀이시잖아요. 열심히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야, 맛 한번 볼게요. 와, 와.
진짜 맛있네요. 아니, 바로 농장에서 바로 딱 딴 딸기 맛은 와, 감탄처럼 나옵니다.
아유, 비교가 안 됩니다.
과거에는 일본 재래종을 주로 사용했던 딸기 농사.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적극적으로 품종 개발을 한 결과 현재 대부분의 농가에서 국산 품종을 재배하고 있다고 합니다.
딸기의 색깔은 역시 빨간색.
네.
하지만 이 모양과 크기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뭐 품종이 다른 건가요?
예, 저희 농가는 지금 품종을 두 가지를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는 설향이라는 품종은 이제 우리나라 농가들 대체적으로 한 80%는 설향 재배를 하시고요. 저희 농가에서는 이제 과도 크고 재배 방법도 쉬운 이제 산타 품종을 또 추가로 또 두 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이게 설향이고 이게 산타네요.
예, 예. 예, 이건 산타고 이거는 이제 과가 크다 보니까 이제 명절 되면은 이제 설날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제수용품으로 하면 예, 좋습니다. <laughs>
야,
본격적으로 딸기 수확에 나선 창희 리포터, 잘 익은 열매만 쏙쏙 골라 담아봅니다.
딸기가 공중에 떠 있으니 수확하기도 참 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딸기는요, 빨간색만 따주세요. <laughs> 보시다시피 좀 덜 익은 딸기, 바로 이 빨간 딸기, 요 딸기죠. 요거를 그냥 톡! 야, 정말 딸기 탐스럽습니다. 잘 딴 것 같은데. <laughs>
창희 씨, 이래 따면 안 됩니다. 이거 꼭지를 이렇게 달고 따면 이 상품성이 없습니다.
예?
이렇게 따시면은.
아, 꼭지요?
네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한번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? 예.
딸기는 따실 때 딱 잡으시고 90도로 이렇게 탁 하면 자동으로 탁 따집니다.
예.
이렇게
아.
물려주세요.
<laughs> 잠시만요. 아니. <laughs> 아, 꼭지를.
<laughs>
바로 물렸습니다. 아, 꼭지 때문에.
<laughs> 아유,
아니. 아, 그렇군요. 아니, 근데 대표님께서 꼭지까지 딱 땄으면 더 재밌을 뻔했습니다, 방송이.
예, 예. <laughs>
<laughs>
사장님까지 합세해 딸기 수확에 박차를 가해봅니다.
빨간 딸기.
딸기가 상하지 않도록 톡 90도로 꺾어주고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수확하다 보니 어느새 한 소쿠리 가득 딸기 수확 완료!
톡 90도로. 오늘 대표님과 일일 딸기 수확 정말 즐거웠습니다. 우리 대표님께서는 뭐 에피소드 이런 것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.
아무래도 농사를 오래 짓다 보니까 이제 시행착오도 많았고 이제 에피소드도 좀 있지. <laughs> 옛날에 이제 제가 다른 농사를 지을 때는 참 힘들었는데 지금 딸기 농사를 지니까.
예. 여기서 잠깐 광고 보고 오시죠. 아, 이상하다. 오늘 이곳 김해에서 오늘 미팅하기로 했는데, 야, 오늘 빨간색 옷을 입고 나오기로 했는데 그렇다면 시간도 남았고 김해 온 김해?
김해 딸기 한번 잡숴보이소.
아! 요 빨간색 옷 입은 친구가 바로 이 친구네! 김해 딸기!
잡숴보이소. 맛있습니다.
맛있어요! 야, 역시 그 김해 딸기 광고 제대로네요.
예.
김해 딸기 맛이 어떻다고요?
지익입니다.
<laughs> 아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
<laughs>
아까 에피소드 갑자기 궁금해집니다.
예.
우리에서 끊겼거든요.
예, 예. 아, 우리 와이프가 예전에는 다른 농사 지을 때는 좀 안 좋아했는데 딸기를 키우니까 아버지도 좋아하시고 어머니도 좋아하시고 와이프도 좋아하고, 예, 애들도 좋아하고, 예, 그런 게 <laughs> 행복 아닙니까?
네. 아, 그러다 보니까 일을 도와준다 이런 말씀이시네요.
예, 예. 일도 좀 도와주지 아무래도.
야, 그러니까 가족이 그만큼 딸기 사랑하다 보니까 더 맛있는 딸기를 또 재배하지 않나 싶습니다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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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근데 이렇게 수확도 열심히 했는데 저희 딸기 맛 뭐 제대로 한번 볼 수는 없습니까 혹시?
저 가서 우리 주스하고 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게 가가지고.
아, 그 딸기 직접 체험도 할 수 있는.
예.
한번 가보겠습니다. 출발!
기다리고 기다리던 딸기 먹방, 과연 어떤 메뉴가 기다리고 있을까요? 먼저 딸기와 우유를 넣고 주스를 만들고 식빵을 노릇노릇 구워냅니다.
비타민C의 과일 디저트 킹!
딸기, 딸기.
그야말로 딸기가 한상 가득 차려졌습니다. 이 뭐 보고만 있어도 아, 비주얼이 뭔가 이게 스트레스를 그냥 한 방에 쫙 날릴 듯한 그런 또 기분이 드네요. 바로 이 비타민C의 과일의 딸기 주스!
예.
그리고 이 구운 토스트와 이 뭐 버터, 설탕 있는 거 보니까 오늘 뭔가 좀 만들어 주시려고 하시는 겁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 찍어 먹을 수 있는 우리 딸기 잼을 만들 거예요.
아니 뭐 시중에 판매하는 딸기잼도 맛있지만 직접 이 생딸기를 딱 넣어서 딸기잼 만들면 와, 그 맛 아직 맛은 보진 않았지만 어떻습니까?
예, 예. 아유, 이거 오늘 맛보시면은 집에 가서 계속 먹고 싶은 그런 맛일 겁니다. <laughs>
아, 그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일하러 온나 이런 말씀이시고.
아, 그렇지요. 예.
<laughs> 자, 그러면 <laughs> 지금부터 딸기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순서입니다. 딸기를
먼저 냄비 가득 깨끗이 씻은 딸기를 넣어주고요.
해가지고 자, 첫 번째 으깨는 게 중요하죠. 아, 제대로 으깨주시네. 이 어깨 힘으로 으깨주시네.
잘 삶기도록 주걱으로 팍팍 딸기를 으깨어줍니다.
예.
아, 설탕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닙니까?
잘게 부순 딸기를 약불로 줄여 삶은 후 약
아, 300.
300g.
300g의 설탕을 넣고 눌어붙지 않도록 잘 저어주며 졸이면 달콤한 딸기잼이 완성됩니다.
드디어 딸기잼이 완성되었습니다. 야, 무엇보다도 일단 맛보진 않았지만 향이 끝내줍니다. 진득한 딸기잼 한번 볼까요? 와, 이제 토스트에 딱 발라서 맛보기만 하면
끝내줍니다.
끝내줍니다.
<laughs> 예, 한번 발라보세요.
토스트 한번 발라볼까요?
잘 익은 식빵에 크림치즈와 딸기잼을 듬뿍 발라주면 남녀노소 모두가 사랑하는 국민 간식 딸기 샌드위치가 완성됩니다. 바삭한 식빵과 달콤한 딸기잼은 두말하면 입 아픈 환상의 짝꿍. 마무리로 딸기를 통째로 넣고 갈아 만든 주스까지 먹어주면 제철 딸기 한상 접수 완료.
바싹 구운 토스트에 딸기잼을 딱 발라 먹으니까요. 역시 바삭바삭한 맛을 느끼면서 딸기잼의 촉촉한 달콤한 맛, 그야말로 정말 일품이었고요. 딸기 주스 100% 생과일 딸기 아니겠습니까? 그야말로 진짜 새콤달콤한 맛 최고였습니다. 네, 겨울철 원기 회복, 에너지 보충, 바로 이 딸기 아니겠습니까? 새콤달콤하면 딸기 아닙니까?
한입 베어물면 스르르 녹는 겨울 제철 딸기. 여러분도 김해 딸기와 함께 달콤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.